오늘은 시장에 가는 날입니다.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앞에 아파 아파.
보면 뜻.
저 운전기사도 있겠지?
당연하지. 야, 옆에 비서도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우선 안 할 것 같아.
자, 유명한 액자랍니다. 좀 짜증이 난 상태인데요. 밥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하이디라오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되는 것 같아.
그래? 안녕하세요. 지금은
안녕하세요.
짜잔.
하이디라오 쇼핑백.
삼성 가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
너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뭔데?
그럼 버려.
그 뭔데? 그럼 하나 내 가방에 넣어.
새우칩.
너 한 입도 먹지 마.
헐, 야, 이거 봐, 수빈아. 너무 예쁘다. 귀엽다. 여기 뭐야, 미니소야? 아, 많이 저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도시락 가방. 삼성에서 사진을 찍고 갈 거예요. 지금 그래서 삼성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아, 반스도 있네.
우리 이게 정말다?
우와. <laughs> 몰라.
그냥 다시 찍을까?
다시 찍을 수 없어요?
응.
아니. 우리 터키에서 터키시 딜라이트도 못 먹었잖아.
그니까.
알아서 찍어 드시길. 뱃살 혹시 나오겠지?
어머! 뭘 조심히 조심하기. 나 니네처럼 유치한 짓 안 한다니까. <laughs> 안 되겠다.
우리가 이거예요. 그리고 카드 찍으세요. 갑시다.
우와.
우와. 아, thank you.
가스라이팅 나오고 있어.
수진아 미안해.
그냥 짓는
수크 마디나 주메이라에 왔어요. 이것도 귀엽.
수빈아 이거 사고 싶다며.
어, 있네? 여긴 얼마냐?
어, 얘잖아.
여긴 얼마냐?
22.
거기도 20이었나?
20, 어 맞아. 얘도 20이었고 큰 애가 20.
딱 다 지금 살까?
2디람 싸다. 6디람.
그래, 그래.
야, 얘도 있어.
귀여워.
나 이건 어때? 귀여워 이거.
귀여워요.
근데 그거 왜 어디 가게?
이거 준호가 사달라고 했어.
그래서 사달라 했어. 뭐지? 이게 뭐지 하는 말.
<laughs> 또 용한 용이다, 용. 됐어?
그냥 얼굴에 <laughs> 그늘이. 이 사람은 점박입니다. <laughs> 이 사람 등에 점이 8개나 있어요.
계란은 유통기한이 있어?
응.
대지간을 만들겠지. 타건이 타냐가 끊어진 아사신의 공주. 지질의 그분에 대해 좀 듣고 싶어.
짠. 와. 아니, 하나 만져봐.
맛이 없어?
이게 무슨 맛이지? 지연이한테.
마늘이다 마늘.
어, 먹어봐. 아무 맛이 안 나지?
이거 안 익었어.
아, 안 익은 거야?
송이랑 같이 수영장에 가고 있어요.
브라보. 왜
이거 안 닦아서. <laughs> 정말 좋아요. 왜냐? 수영장에 있기 때문이죠.
어때?
브라보! 멋지다, 송이야!
고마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진짜 한 번 눌렀는데 갑자기 두 개가 <laughs> 페달이 와버렸어요.
데이터를 그게 제일 빨라.
주연이는 돈 벌러 가요. 슬퍼 보이죠? 가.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서길래. 존나 짜.
송이가 잠수내기에서 져서 사준 아이스크림. 송이랑 둘이 알시프 시장에 가기로 했어요. 참 무섭군요. <laughs> 진짜 크다.
왜? 진짜 커?
어.
진짜 크네. 코가 가려지네.
<laughs>
내가 웃기겠지?
왜?
내가 숟가락 들고 셀카 찍으려고 그랬거든.
진짜? 숟가락이 정말 크죠?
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칠리가 맵대.
너무 맛있어.
<laughs> 냄새가 너무 좋아.
병아리콩.
빵 냄새.
진짜? 개웃기네.
양고기에 밥이 나오는 줄 모르고 밥을 하나 더 시켜버렸지 뭐예요. <laughs> 정말 밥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laughs> 맛있었어요.
<laughs> 레전드 존맛.
진짜 레전드 존맛. 또 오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고 후무스가 진짜 맛있으니 다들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맞아.
당신도 한마디 해주세요. 더워요. 끝?
알바노.
<laughs> 이게 올릴 거야!
<laughs>
아, 시원한 거 먹어야지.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다 닫았냐?
그니까. 진짜 더워요.
헐, 에스컬레이터 있네.
꼭 겨울에 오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꼭! 알시프에서 유명한 스타벅스에 왔어요. 안에 자리가 없을 것 같이 생겼다. 왠지.
<laughs> 모임.
그리고 옷을 4개를 샀어요. 송이는 화장실을 찾아가고 있고요. 지금 똥이 마렵대요. <laughs> 저희는 환전을 다 하고 주연이가 말했던 치즈케이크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랑 치즈케이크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죠? 는 되게 다른 것 같아.
맞아.
음료 양이 해자예요. <laughs> 송이랑 집에 다시 가고 있어요.
자버렸습니다. 나 완전 꾸벅꾸벅 졸았지?
노을이 참 예쁘죠? 주연이는 아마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새끼야.
도마뱀이에요.
어떻게 왔어?
갑자기 뭐가 올라가서 돈벌레인가? 아니면 도마.